미분계수와 도함수 중단원 발전문제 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자, 제시된 식을 에프이와 에프이에 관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시된 식을 변형을 좀 해줘야 되는데요. 자, 얘는 지금 보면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무엇이 필요한지를 한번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우리는요, 지금 에프이로 묶을 수도 없고 사로 묶을 수도 없어요. 자, 그래서 둘 다 묶을 수 있는 사 에프이를 더했다 뺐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지금 앞에 x, x, 에프이랑 에프이로 묶어낼 수 있어요. 누구랑? 여기 있는 마이너스. 그래서 에프이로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사, 그리고 여기는요 사로 묶어냅니다. 근데 앞에 마이너스까지 묶어서 이렇게 에프엑스 빼기 에프이 이렇게 묶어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요 우리가 쪼개서 쓸 수 있어요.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에프이 인수분해 되니까요. 그리고 빼기 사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이. 자, 선생님 아직 limit 분리 안 했는데요. 보면은 지금 약분에서 이에서의 극한값 앞에 거 존재하고요. 뒤에서 보면 여기 네모친 부분이 x가 이로 갈 때의 극한은 에프이잖아요. 자, 그래서 앞에 거 정리해주면 얘는 사, 에프이, 뒤에는 네모 박스가 에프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문제가 나타내는 식은요, 바로 사 에프이 빼기 사 에프 이가 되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주어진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자, 에프 영 구하여라. 일단 여기서요, x, y 자리에 둘 다 영을 대입해주면 에프영은 에프영 더하기 에프영이라서요, 에프영은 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에프 칠을 구해야 되는데, 자, 에프 칠을 구하기 위해서 에프 칠의 정의 한번 써볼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칠 더하기 h 빼기 에프칠이죠. 선생님이 왜 x가 움직일 대로 안 쓰고 h가 움직일 대로 썼냐? 이 문제에 제시된 이 부분 x 더하기 y를 쪼개 쓸 수 있는 이 성질 때문에 선생님이 썼습니다. 여기 있는 칠 플러스 h를 이 성질 이용해서 바꿔볼 거예요. 그래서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칠 더하기 에프에이치 빼기 에프칠이죠. 자, 그래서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인데 이 값이 바로 삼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f' 영은 어떻게 되냐? 똑같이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영 더하기 h 빼기 에프영이죠. 그럼 똑같이 h가 영으로 갈 때 얘는 에프영 더하기 에프에이치 빼기 에프영입니다. 자, 그래서 얘를 지워주면 h가 영으로 갈 때 똑같이 h분의 에프에이치니까 얼마? 삼이죠. 그래서 f' 영도 똑같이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요, 사실은 에프영은 필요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에프엑스, 지엑스, 에이치엑스가 모두 다항함수래요. 자, 이때 옳은 것 기역. 자, 미분했을 때 미분계수 영이면 함수값 영이다? 아니죠. 여러분 아닌 것들 진짜 많이 봤는데 뭐가 있을까? 음, 에프엑스를 선생님이 가령 x제곱 더하기 일 요런 거 한번 볼게요. 그럼 도함수 f'x가 이엑스니까 에프 영은 영이지만 에프영은 일이죠? 영이 아닙니다. 기역 틀렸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x는 영에서의 미분계수, 그러니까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영이지만 함수값 영 아닌 건 무수히 많죠? 그래서 기역 틀렸고요. 니은 모든 실수 a에서 지금 제시된 식, 얘가 뭘 나타내는 거야? x는 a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니은이 의미하는 바는 x는 a에서 연속이니 물었죠? 근데 지엑스가 지금 다항함수입니다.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죠. 그래서 얘 연속 맞습니다. 니은 옳아요. 자, 디귿 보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서 에이치엑스가 h-x래요. 그럼 f', 아, h' 영을 구하래요. 써볼게요. 미분계수 정의 x분의 에이치엑스 빼기 에이치영이죠. 그럼 limit a, x가 영으로 갈 때, 자, 바꿀 거야. 어떻게? 에이치엑스는 h-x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우리는 여기 괄호 안에 마이너스 x 있으니까 분모 마이너스 x 맞춰주고 다시 내 맘대로 곱했으니 마이너스 일을 다시 곱해줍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주면 x가 영일 때 우리는 t도 영으로 감을 알 수 있으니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에이치티 빼기 에이치 영 곱하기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러면 이 선생님이 네모친 부분이 의미하는 건 얘가 뭐예요? 그냥 h prime 영이잖아. 얘 곱하기 마이너스 일입니다. 즉 마이너스 h prime 영이 h prime 영과 같대요. 즉 h prime 영은 영이라는 얘기죠. 아, 그래서 디귿과 같은 성질을 가진다면 영에서의 미분계수는 영이어야 된다라는 사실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자, 조건 가에 의해서 분모가 x 삼 차식인데 x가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 존재하니까 지금 에프엑스도 삼 차여야 되고요. 우리 최고차항의 계수 비교합니다. 이분의 최고차항 x세제곱의 계수가 이여야지만 극한값 일로 존재하죠. 즉 에프엑스는 가에서 알 수 있는 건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제 삼 차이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자, 다음에 조건 나를 활용을 해줄 건데요. 에프프라임엑스가 필요하니까 미분해 줍니다. 육 엑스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죠. 대입 x분의 육 엑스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극한값이 일로 존재한대요. 그럼 분모가 영으로 수렴하니까 분자도 같이 영으로 수렴해야지만 우리 극한값 존재합니다. 즉 x가 영으로 갈 때 육 엑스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값이 영이어야 되니 b는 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b가 영임을 다시 대입해서 x분의 이 에이엑스의 극한, 즉 x가 영으로 갈 때 육 엑스 플러스 이 에이의 극한값은 이 에이인데 얘가 일이래요. 그래서 a 값은 이분의 일임은 알 수 있죠. 따라서 우리는 에프프라임엑스는 플러스 x 더하기 아, b가 영이니까 요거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에프프라임 일은 칠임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시된 문제에서 다항식을 나눴을 때 나머지예요. 우리 일 학년 때 배웠었던 내용. 자, 우리가 제시된 식을, 다항식을 나누었을 때 이 차식으로 나누니까요. 우리는 몫이 생기고 나머지는 일 차 이하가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바로 나머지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지금 에이엑스 플러스 b의 a값, b값을 구해서 이 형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 양변에 x에 일을 대입을 해주면 일 빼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고요. 우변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이니까 영 더하기 a 플러스 b입니다. 즉 a 플러스 b는 사라는 식을 하나 얻어낼 수 있어요. 자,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 지금 제시된 요 식에 양변을 미분합니다. 양변을 미분하면 십 엑스 구제곱 빼기 사 엑스 세제곱 육 엑스는, 자, 이거 곱한 두 함수 미분이에요. 앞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미분해주면 얘는, 자, 뭐 미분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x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얘를 미분해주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요거 큐엑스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큐엑스 미분해서 q prime x 더하기 ax 플러스 b를 미분하면 a만 남죠. 자, 다음에 이 식의 양변에 x는 일을 대입해 줍니다. 양변에. 자, 그럼 일을 대입을 해주면 여기 위에 식, 여기 양변에 일을 대입을 해주면 십 빼기 사 더하기 육이고요. 우변은 영, 여기 앞에 대입하면 영이니까 얘도 q prime x 모르지만 영. 그래서 남는 건 a거든요. 그래서 a 값이 지금 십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까 구해놨던 a 플러스 b는 사와 연립해주니까 지금 b의 값은 마이너스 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 일 차식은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의 형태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대단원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된 에프엑스의 x값이 변할 때 평균 변화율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 평균 변화율 어떻게 구해줘? 우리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죠. 자, 그래서 얘는 에프에이 플러스 일 빼기 에프에이만 남네요. 자, 그럼 에프에이 플러스 일 대입해줍니다. 빼기. 자, 그럼 얘는 정리해주면 a제곱. 자, 그래서 남는 것은 지금 보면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죠. 음, 이 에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근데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지금 삼이래요. 따라서 a 값은 이가 되겠죠? a는 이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예요. 연속이고 모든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서 미분 가능하죠? 자, 값을 구하여라. 이 식도 좀 변형을 해줘야 되겠는데요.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우리는 무언가를 또 더하고 빼줘야 됩니다. 여기 있는 문자 x 대신에 이를 넣은 값을 뺐다 더했다 한번 해줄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형태를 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자, 얘랑 마이너스가 있는 형태인 얘를 묶어줍니다. 그래서 이로 묶어서 fx 빼기 에프이. 자, 그리고 뒷부분은 에프이로 묶어서 여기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죠. 그래서 조금 더 쪼개서 선생님이 쓰죠, 써줄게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fx 빼기 에프이하고 여기 있는 이 곱하기 이 따로 씁니다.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 마이너스 앞으로 빼서 빼기 에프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분모 엑스 마이너스 이로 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약분이 돼요. 자, 그래서 앞에 있는 극한 존재하고 뒤에 있는 극한 존재합니다. 즉, 이로 갈 때 이 fx 빼기 에프이 엑스 마이너스 이 빼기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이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앞부분의 요 limit가 의미하는 바는 뭐예요? 에프 이입니다. 그래서 이 식은 이에프 이 빼기 에프이죠. 자, 그래서 값은 제시된 거 있으니까 이 곱하기 삼 빼기 일에서 정답은 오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식 변형하는 미분계수 정의 이용해서 식 변형하는 문제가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연습 어떤 문제집이든 하시면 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 번 문제 볼게요. 자, 제시된 함수 이 그래프 위의 점입니다. 그래프 위의 점이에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그래서 대입해서 일 빼기 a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a 값은 오라는 거 얻어내요. 아, 그래서 fx 일단 예쁜 완전한 모양으로 쓰고 갑니다. 자, 이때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m이래요. 뭘 뜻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일에서의 지금 미분 계수가 m 이 뜻이죠. 자, 그래서 f 마이너스 일을 구하기 위해 도함수 f x 구해주세요. 플러스 오. 그럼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오. 이죠? 이게 m. 따라서 a 더하기 m은 오 더하기 이 해주니까 칠. 정답 삼 번 되겠네요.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제시된 함수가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대요. a, b 값 구하여라. 미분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떠올려야 되는 성질 두 개 있어요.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면 첫 번째, 미분 가능하면 그 점에서 연속이다. x는 일에서 연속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함수값과 일에서의 극한값이 같아져야 되겠죠? 에프 일은 일이고요. 일에서의 극한 구할 건데 좌극한은 함수값과 동일하고요. 우극한만 비교해주면 되겠습니다. 우극한 ax 플러스 b. 그래서 a 플러스 b가 일이라는 식을 하나 얻어내요. 자, 두 번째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f 프라임 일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즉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fx 빼기 에프 일이 존재한다. 그러면요, 일에서의 우극한, 일에서의 좌극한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줍니다. x 마이너스 일분의 일보다 클 때는 요 아래에 있는 함수 ax 플러스 b. 자, 빼기 에프 일은요, 이를 가지고 와서 써줘야 되는데 얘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일에서 연속인 걸 아니까 일에서의 극한, 우극한, 좌극한 모두 같죠? 그래서 아래에 있는 식에서의 극한값인 a 플러스 b가 함수값 대신 들어가도 되겠죠? 자, 그럼 아, 요식 먼저 정리부터 해줍시다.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얘는 a로 묶어서 x 마이너스 일 지워서 남는 건 a네요. 자, 그럼 일에서의 좌극한 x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빼기 함수값인 일이죠. 그럼 얘는 x가 일로 갈 때 인수분해 값이 얼마야? 이죠? 그런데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둘이 같아야 돼. 바로 나오네요. a는 이고요. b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주어진 함수 미분 한번 해볼게요. 도함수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함수 구할 때 지금 두 개가 곱해져 있는 거니까 앞에 거 먼저 미분, 뒤에 거는 그대로, 그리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자, 그래서 앞에 먼저 미분해주면 삼 엑스 제곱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 더하기, 자, 전개 안 하고 이 상태 그대로 둘게요. 다음에 f 프라임 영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여기 영, 뒤에는 a 곱하기 일이죠. a입니다. 그래서 얘가 오라고 하네요. 어, 끝났네. 바로 일 번이라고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시된 문제에서 극한값 구할 건데요. 지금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 분자 또한 영으로 가기 때문에 얘는 분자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서 인수분해해서 계산해주면 되는데 너무 식이 복잡해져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얘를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줘야 됩니다. 자, 요 색칠된 부분을요, 선생님이 에프엑스라고 한번 둘게요. 그래서 얘는 x의 이천십팔 제곱 더하기 x의 오백구 제곱. 그러면 에프 일이 지금 이니까 제시된 극한을 다시 표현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입니다. 그럼 얘가 의미하는 바는 에프 일이라는 얘기죠. 그럼 우리는 지금 함수 있으니까 도함수 구해줘요. 에프 프라임 엑스는 이천십팔 곱하기 x의 이천십칠 제곱 오백구 x의 오백팔 제곱이죠. 따라서 에프 일은 이천십팔 더하기 오백구니까 이천오백이십칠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얘는요, 제시된 식의 일부분을 에프엑스라고 두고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천오백이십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함수 위의 점. 다항함수 위의 점 이 콤마 삼이에요. 얘가 나타내고 있는 거 에프이가 삼이라는 것. 접선의 기울기가 이라는 것은 바로 에프 이가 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생기고요. 나머지 알엑스 이렇게 생깁니다. 그러면 지금 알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의 형태가 되겠죠. 이때 알일을 구하여라. 결국 나머지 알엑스 구하라는 문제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에프이가 삼이니까 에프이는 자, 여기 이 대입하면 영이니까 이에이 플러스 비만 남죠. 삼이래요. 자, 다음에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 두 개 곱 미분 엑스 마이너스 이 큐엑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큐 프라임 엑스 더하기 a죠. 그럼 에프 프라임 이는 영, 영이니까 남는 것 a고요. 얘가 바로 이라고 합니다. 다 나왔네. 그럼 여기 a 값이 이고 여기 식 두 개 있으니까요. a는 이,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 나머지 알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알일의 값은 일이라고 답할 수 있겠죠?